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들에게 편안한 영혼의 등대가 되어줄 영혼이춤추는도서관 진행자 김윤아입니다. 휴가철과 여름방학이 시작되는 칠월, 본격적인 휴식의 시간이 다가온 것이 반가우면서도 늘어난 여가 시간이 고민이 되기도 하는데요. 값비싼 돈 들여가며 자랑할 만한 거창한 휴가가 아닌 말과 이미지로 우리 곁에 찾아온 추억의 시간들 속에 웰빙과 힐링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이런 휴가 어떤가요? 라는 주제로 정일근 시인의 흑백사진 칠월 그리고 천양희 시인의 한 사람의 산책길로 함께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있던 유년의 추억이 빗사이로 스멀스멀 흘러가는 여름. 교회를 둘러보면 가끔 보이는 신장로 사이로 곱게 뻗은 미루나무를 볼 수 있는데요. 한여름 무더위를 피해 구름이 쉬어가던 그 빛나던 나무 잎새의 풍경이 아련한 시간. 추억의 흑백 사진 한번 들여다볼까요? 흑백 사진 칠월 정일근. 내 유년의 칠월에는 냇가 잘 자란 미루나무 한 그루 솟아오르고 또 그 위 파란 하늘에 뭉게구름 내려와 어린 눈동자 속 터져나갈 듯 가득 차고 찬물들은 반짝이는 햇살 수면에 담아 쉼없이 흘러갔다. 냇물아 흘러 흘러 어디로 가니. 착한 노래들도 물고기들과 함께 큰 강으로 가버리면 과수원을 지나온 달콤한 바람은 미루나무 손들을 흔들어 차르르 차르르 내 겨드랑이에도 간지러운 새잎이 돋고 물 아래까지 헤엄쳐가 누워 바라보는 하늘 위로 삐뚤삐뚤 헤엄쳐 달아나던 미루나무 한 그루.
달아나지 마, 미루나무야. 귀에 들어간 물을 뽑으려 햇살에 데워진 둥근 돌을 골라 귀를 가져다 대면 허기보다 먼저 온몸으로 퍼져오던 따뜻한 오수. 점점 무거워져 오는 눈꺼풀 위로 멀리 누나가 다니는 분교의 풍금소리 쌓이고 미루나무 그늘 아래에서 칠월은 더위를 잊은 채 깜빡 잠이 들었다. 미루나무 그늘 아래서 칠월은 더위를 잊은 채 깜빡 잠이 들었다. 네, 이 시를 읽고 있으니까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유년의 추억이 한편의 흑백 영화처럼 떠오르는데요. 들판에 드문드문 서있던 유난히 키 큰 나무들. 그 사이로 평화롭게 드나들던 바람에 한낮의 열기가 한풀 꺾이고 물장구 치고 노곤한 몸으로 돌아온 아이가 나무 그늘 아래 까무룩 잠에 빠져드는 모습이 너무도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이보다 달콤한 힐링이 또 있을까요? 어, 여러분은 걸을 때는 끝까지, 항해할 때는 섬까지라는 인도네시아 속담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사람은 걸을 때 미지의 것을 취하고 자기의 세상을 한껏 넓히며 흐트러진 생각을 가다듬는다고 하는데요. 루소는 에밀에서 우리의 첫 철학 스승은 우리 발이라 라고 말했고, 시에 주로 나오는 소요라는 말은 느긋하고 자유롭게 거니는 철학을 낳기도 했습니다. 칸트는 오후 세 시 정각이면 산책에 나선 걸로 유명한데요. 그가 그 규칙을 어긴 것은 딱 두 번, 루소의 에밀을 읽다가 정신이 팔려서 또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났을 때 큰 충격을 받고 산책 나가는 걸 깜빡 잊었다고 합니다. 시인에게 길은 또 영원한 주제이기도 한데요. 천양희 시인은 길의 화두를 앞에 두고 길을 찾아서 뒷길, 한 사람의 산책길, 삶에게 길을 묻다 등의 시를 쓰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천양희 시인의 한 사람의 산책길 한번 들어볼까요? 한 사람의 산책길, 천양희.
숲이 잠을 깨는지 나뭇잎들이 촐랑거립니다. 아침 햇살이 부신 듯 어린 새들 두 눈이 붉어집니다. 바람이 몰래 빠져나가느라 오솔길이 더 좁아지는 아침. 들쭉나무 아래 철늦은 산꽃이 순하고 작년의 낙엽들 썩어 거름된 지 오래입니다. 한 사람의 산책길이 그냥 지나가고 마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떠들썩하던 사람들 이곳에 와서야 해지는 서편을 잠시 돌아봅니다. 되돌아볼 것은 노을이 아니라 자신입니다. 노을은 지기 때문에 아름답다고 하였으나 지기 때문에 무서운 건 누구이겠습니까? 눈시울이 노을보다 더 붉어집니다. 누구에게나 울면서도 가야만 하는 길이 있는 것입니다. 가오리연 하나 기우뚱거리며 언덕을 오르고 있습니다. 얼레를 더 당겨. 그래야 더 높이 오를 수 있는 거예요. 연연구에 평생을 바친 박노인이 힘주어 말합니다. 더 당겨, 더 당겨, 더 당기라니께. 나는 무엇을 더 당겨야 하나? 당겨서 높이 올려야 하나? 지금은 때까치 소리 겨우 나를 당깁니다. 너도 개미살이 풀이, 너도 풀이냐 하고, 너도 밤나무가 너도 밤나무냐 합니다. 무릇꽃이 무릇 꽃이 피는 까닭을 알고 피겠습니까? 버즘나무가 버짐을 알겠습니까? 세상에 모르는 것이 이것뿐이겠습니까?
웬일인지 사람의 집들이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자꾸 높이 올라갑니다. 고층으로 올라간 몸이 마음 따라 하층으로 내려가기도 합니다. 어느 땐 웃어도 웃어도 우울은 우물처럼 깊습니다. 그래도 해바라기는 해바라기를 하고 하루살이는 하루로서 세계의 비밀을 알아내려 할 것입니다. 어느 땐 웃어도 웃어도 우울은 우물처럼 깊지만 그래도 해바라기는 해바라기를 하고 하루살이는 하루로서 세계의 비밀을 알아내려 할 것입니다. 저는 이 시 구절이 참 좋은데요. 천양희 시인은 오래 묵은 상처와 아픔을 세상 모든 것을 향한 애정으로 승화시키는 그런 시를 썼습니다. 그녀의 시를 읽고 있으면 시의 인문학적 사유와 함께 시인이 걷는 길이 수도자의 길과도 같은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부산에 이런 멋진 시인이 있는 것이 자랑스럽기까지 합니다. 아름다운 마음과 삶의 해답을 알게 하는 시간, 오늘은 이런 휴가 어떤가요? 라는 주제로 정일근 시인의 흑백사진 칠월, 천양희 시인의 한 사람의 산책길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시의 산책 즐거우셨나요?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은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아름다운 영혼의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행복한 모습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